Three, do it! 야, 여기 기름이 가스켓을 확실히 갈 때가 됐는지 저 안에 보면은 기름이 고여 있어요. 여기 코일 있는데 저 안에 이렇게 보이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번에서 실화가 뜨는데 왜 뜰까? 한번 봅시다. 이 번 코일 누전의 흔적인가 이건? 이천일 년 거네. 한 번도 교체된 적이 없어. 어, 얘는 브레미가 아니네. 멀쩡한데? 제가 어제 정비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왠지 어제 점화 플러그를 좀 건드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서 점화 플러그들이 좀 느슨해졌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점화 플러그들을 다 조이는 작업을 해볼 겁니다. 와, 엄청 빨리 있어. 와, 와.
시운전 한번 해볼까요? 이게 구형 플러그, 이게 신형 플러그. 나사 사는 오일에 젖어 있는데 팁은 젖어 있지가 않아요. 이거는 이리듐 플러그, 백금 플러그. 새 걸로 갈아봅시다. 아이고.
수리 마지막이죠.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수리의 최후의 보루예요. 이게 실화가 계속 떠서 어제 내가 플러그를 다 교체를 해봤는데도 실화가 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마지막에 점화코일 새거 헬라에서 애프터 파츠를 만드네요. 완전 새 겁니다. 여기 그 dielectric grease가 여기 묻어 있어요. 이렇게. 자, 이제 설치하러 가봅시다. 아, 이것도 있네. 워셔액 뚜껑. 이게 없어져가지고. 갑시다. 구품, 신품. 와, 이거 코일 문제가 맞았나봐요. 엄청 부드러워 지금. 코일 교체하니까 진동이 다 사라졌어. 지금 엄청 부드러워요. 잠깐 이 화면을 정상으로 돌아왔죠, 이 미터가. 저 오 번에 원래 느낌표 붙었었는데 이거 봐, 멀쩡해졌어요. 이걸로 수리 끝! 아, 해결됐다. 결국의 원인은 점화 코일이 문제였습니다. 자, 이제 드라이브 한번 나가볼까요? 드라이브를 하기 전에 저 엔진 열을 막아주는 덮개를 다시 씌워놔야 돼요. 가봅시다. 어, 부드러워. 와, 비단결 같아. 진작에 이랬어야지. 기가 막히네. 코일이 문제였어요, 결국에는. 근데 겸사겸사 지금 점화 플러그도 교환한 지 사 년이나 됐기 때문에 이번 고장을 계기로 교체를 해줬고, 그것도 뭐 이리듐 플러그? 백금 말고 이리듐이 뭐 좀 더 출력에 좋다고는 하는데 뭐 한번 궁금해서 써봤고, 근데 순정이 제일 좋대요. 대부분 포럼이랑 이런 데서 그 사, 사극으로 돼 있는 백금 플러그가 있는데 그게 제일 좋다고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하여간 지금 느낌이 되게 좋아요. 차가 너무 부드러워. 원래 이랬었는데 항상. 나가보자.
<laughs> 좋아. 그래, 이 느낌이었어. 코일 하나 때문에 이랬었다니. 자, 선루프 닫고 에어컨을 킵시다. 오늘 너무 더우니까. 오늘 폭염이에요. 지금 삼십삼 도 찍히는데 밖에 온도가. 콜벳 소리였어요 방금. 에러 코드는 어, 전혀 안 찍히고 있어요. 이제 엔진 경고등도 안 들어오고 깨끗하죠. 이제 비단결이 완전 비단결. <laughs> 그래, 이거야. 잘 달린다. 그래, 네가 원래 이런 차였지. 형이 고쳐줬어. 그럼 어디 따져보자. 이거를 진단하는 거는 내가 자체적으로 했으니까 뭐 무료로 한 거나 다름이 없고요. 그리고 어, 부품값이 이번 계기로 점화 플러그도 갈았고, 그 MAP 센서라고 불리는 이 공기유량 센서도 갈았고, 점화 코일도 한 개 갈았고, 이게 총 비용이 어디 보자. 점화 코일이 한 사만 원, 점화 플러그 한 세트 한 칠만 원, 십일만 원 들었고, 거기에 MAP 센서가 한 십이만 원 들었고, 이십삼만 원. 내가 또 뭘 갈았지? 저 자잘한 것들, 어, window washer cap이랑 뭐 이런 그런 거 다 하면 한, 한 이십오만 원 썼네요. 그래도 정비소에 맡겨서 드는 공임이랑 이런 걸 다 아꼈고, 어우, 좋아. 내가 troubleshooting 하는 즐거움도 느꼈으니까 이건 뭐 꽤 나쁘지 않은 성과였다고 봐요. 다행히 코일 교환으로 이게 해결이 됐기에 망정이지, 만약에 진짜 실린더 압축이 안 나온다거나 뭐 이랬으면은 진짜 곤란할 뻔했어요. 그럼 이거 사실 막 폐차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중고 엔진을 구해서 이식을 하든가 하여간 어, 어떻게 하든 간에 돈이 되게 많이 깨지는 옵션밖에 없는데, 다행히 코일 한 개 교체하는 걸로 해결이 됐습니다. 아 참, 캠 센서, 캠 포지션 센서를 갈았었죠. 그게 제일 먼저 떴던 에러 코드니까. 그게 육만 원 정도 했었나? 얼추 다 해서 삼십만 원 정도 들었어요. 어, 그래, 이렇게 힘센 차인데. 이게 사실 실화가 나고 있을 때도 회전수를 좀 쓰면은 이게 힘이 굉장히 넘치는 차였어요. 근데 제 컨디션을 찾으니까 진짜 엄청 세네요. 완전 마당쇠. 오, 그래, 넌 이런 차였어. 잘 달린다. 오일을 갈아줄 때가 됐는데, 하여간 엔진은 아주 제 컨디션을 잘 찾았어요. 행복해요. 멀쩡해지니까. 냉각수 온도 지금 이 무더위 속에 아직 정상이에요.
잘 달린다. 이야. <laughs> 이 시간이 되면은 점화 코일들을 하나씩 슬슬 다 전량 교체를 해줘야겠어요. 나머지들도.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어, 다 교체 주기가 된 것 같기 때문에 얘네들도 나중에 헤드라이트도 복원해주고 어, 해주고 싶은 건 참 많네요. 자, 그럼 이걸로 실화 troubleshooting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결이 됐으니까. 원진 아웃.